여름맞이 가성비 냉방템 리뷰, 위들린 냉풍기부터 선풍기까지 시원하게 비교 분석합니다. 더위 걱정 날려줄 냉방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시원함을 선사할 위들린 냉풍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실외기 없는 간편함, 저소음 설계로 아기방에도 안심. 겔패드 포함, 지금 바로 34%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삼성 공기청정기 AX39T1000GWD 필터 호환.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16,390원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숨결을 선물하는 기본형 필터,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한경희생활과학 스팀 청소기로 간편하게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우리 집, 이제 160,600원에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즈 미니 비데 물티슈 리필형 12개. 간편하고 위생적인 케어로 산뜻함을 경험하세요. 부드럽고 촉촉한 사용감으로 언제 어디서든 상쾌함을 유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함을 2배로 Hyades 미니 무선 선풍기 Q3 1+1 베이지 세트가 놀라운 가격에 탁상용과 휴대용으로 언제 어디서든 시원함을 누리세요. 64% 파격 할인에.